안녕하세요. 인정이네 어닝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에 와 있거든요. 지금 칠 미터짜리 어닝 농막주택 지금 설치 시공하고 있습니다.
크게도 떠들면서 해. 자신감 있게. 응?
네.
그래야 손님들이 재밌어갖고 뭐지?
<laughs>
그렇게 달달달달, 응? 벌벌 떨면서 그러면 누가 다시 해봐.
안녕하세요. 인정이네 어닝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에 와 있거든요. 아, 여기 보시면은 농막주택인데요. 지금 사장님께서 작업을 하고 계세요. 비가 많이 내리고 그 이후에 날씨가 오랜만에 설치를 따라 나왔는데, 예, 지금 설치를 하고 계시니까 설치하는 과정을 조금 찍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브라켓 세 개를 어, 이렇게 걸었습니다. 기역자로다가 앵글을 하나 잡아주면은 제가 좀 단단하겠죠. 위에 쪽에서 판넬 위에 쪽에서 스크류볼트 갖다가 조이고서는 이렇게 실리콘 갖다가 보강을 해요. 그리고 아, 어닝을 달고 나면 얘가 흔들리지를 절대 않습니다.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어, 네, 인정이네 어닝입니다. 여기 이제 가로가 칠 미터, 돌출이 이 미터. 뭐 다뤄보겠습니다. 응. 이거에서 힘든 건 아니야. 박는 게 힘들어.
아,
아까 핀 어디냐?
저 호주머니에 있어요.
하나씩.
어. 어. 삼 일에 한번 지금 그 그리고 살짝 살짝 한 거는 뭐 말려도 괜찮아. 어. 아, 아, 그리고 벌레는 없잖아, 안에.
원균아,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어, 조금 그냥 말려서 바르면 돼. 어. 아이씨, 그렇게 되면 어떡해. 내가 안 먹고 말지.
너 핀 줘.
여기 있어요.
응.
다른 거 뭐 줄 거는 없나? 좀 같은 거 주면 안 되나?
끝나고 딱 빨리. 저거 여기 밑에 거를 살짝 흘러갖고 한 삼, 사 년에 한번 얘 자리를 옮겨주는 거예요.
예, 예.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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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를 여기를 살짝 흘러서 요렇게.
아, 아, 요, 옆으로.
음.
아,
이게 서포트라고 하는데 큰 거는 봉 받쳐주는 게 얘가 꼭 들어가야 돼요.
아,
그러니까 얘가 뭐 하는 역할은 없어.
아,
받쳐주는 역할밖에.
아,
근데 얘를 옮겨줘야 돼.
아, 이렇게.
여기가 닳아갖고. 예.
아, 아, 뭔 얘기인지 알겠.
이게 한번 물, 가, 물매는 좋다야. 겨울에 눈은 무조건 털고 쓰셔야 되고.
아, 예, 예.
아, 각도는 딱 좋아요.
겨울, 겨울에는 어찌됐든 뭐 접어놔야지.
어. 그리고 접어놓을 때는 꽉 접어놓는 게 제일 안 좋아요.
예. 아, 아, 요 정도 남겨놓고,
한 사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돌출을, 어, 시켜놓는 게 좋아. 그래, 접어보자고요. 한번 접어보세요.
요거, 요거요.
어.
아.
모타가 조용하죠?
그러면 할 때 요거 다시 한번 누르면 스톱 되는 거예요?
가운데 거.
아, 가운데 거로.
어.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
아.
좀만 더.
네.
그리고 다시 요걸 누르면 또 올라가나?
네.
어. 아니, 그 밑에 거.
아니, 아니, 위에 거.
아, 요거를.
어.
아,
그러면 이제 사람이 없을 때 요 정도까지 스톱.
예. 그럼 요, 그럼 요 정도, 아, 항시.
어, 어, 오케이. 어.
음, 알겠습니다.
마음에 드시죠?
아, 예.
어.
감사합니다.
Very good.
예.
음.
제가 하여튼 소개, 소개하겠습니다.
어.
하여튼.
어. 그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좀 좋은 댓글 좀, 예, 그, 해놓으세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그, 아까 내가 저, 아까 내가 저 가지고.
원규 씨도 고생하셨고요.